Buen Camino! 산티아고 북쪽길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사라우츠를 출발하자마자 분명히 노란 표지판이 보였는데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무려 4km를 저런 차도를 걸었습니다. 정말 바보죠. 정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저 같은 일이 생기면 바로 처음의 자리로 돌아가시면 잘 보면 표지판 나오고 요즘 어플도 다 돼 있잖아요. 그런데 나는 왜 정말 바보죠. 그래서 이제는 정말 노란 표지판 안 놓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드디어 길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부처님, 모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 와, 드디어 찾길이 아닙니다. 쨍쨍 만세! 쨍쨍 만세! 아, 순례자도 나타나고 이제 진짜입니다, 진짜. 아, 이런 뭐 표시도 나타나고 이때그 표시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불안했는데. 그리고 이 경치 뭡니까 지금? 와, 세상에 세상에 진짜 미치도록 아름다운 거 맞네요. 꽃길만 걸을 수는 없지만 현재 꽃길을 걷고 있어요. 포도밭과 꽃길. 와, 이 포도 다 익으면 포도주가 되고 포도주가 되면 한국에도 오겠지요. 그리고 당신 손에 와인 한 잔. 오, 마침내 울고 싶은 경치를 만나고야 말았습니다. 오, 세상에. 유클립투스가 정말 감동입니다. 오늘은 이 숲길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크레타를 너무나 사랑하지만 떠나온 이유는 바로 이 숲 때문입니다. 숲이 없잖아 이러면 제 크레타 친구들은 올리브 밭으로 저를 막 데려가요. 이거 다 올리브 숲이잖아! 그랬어요. <laughs> 맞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런 숲이 없거든요. 여러분, 너무 아름다워서 지금 여기 거의 20분 넘게 서성이고 있어요. 와, muy bonita. 전 또 다시 가야죠. Buen camino. Really nice to meet you.
Venga, Gabriela, But
Okay, oh my God. Yes. See you again.
알고 보니 저분이 첫날 밤 숙소, 사라우츠의 숙소 치키폴리의 사장님인 거 있죠. 참 재밌습니다.
Chao, chao, chao. 오길 참 잘했다.
Vale. Eskerrik asko Suja, etortzeagatik bisita eta Santiago bidea egiteagatik.
바스크어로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햄이랑 치즈, 채소 가게 가서 제가 이걸 이렇게 주문했어요. 저 바게트 안에 이런 이런 것을 넣어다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저도 어디서 누가 이렇게 하는 거 봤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진짜 너무 배부르게 먹고도 3.67, 약 4,500원쯤 되겠죠? 너무 괜찮죠? 여러분 또 이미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여기다가 맥주 한 잔. 완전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 밑에 뭐가 있느냐고요? 하몽이랑 치즈가 있어요. 너무 very very good, very delicious. 평화만이 공존해. 너무 평화스러워. 안녕. Muchas gracias. 길을 잃어본 나는 노란색만 보면 환장한다. 환장한다. 사랑하는 친구 스콜라를 기억하며
숙소 찾아가는 길에 우연히 알게 된 집입니다.
The name, wow. 50 days.
목이 마렵다고 하니까 물도 주고 이 친구 집에 잠시 쉬었는데요.
No. Yeah, this.
저에게 너무 친절하게 대해줬고 이곳은 이 친구의 아버지 농장이라고 합니다. 한번 구경하시죠.
33살인 제가 나보고 48이라고 한다. I'm happy, very happy.
Venga, Nala, Nala, venga, Nala, venga, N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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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ere contigo, Nala.
따라가.
Muy bonito, Santa Clara. Oh.
이거 이 더운 여름날 이 문 앞까지 데려가 주는 저 33살 청년의 마음은 과연 어떤 마음일까?
그렇지. 천사. 오늘의 천사. 이보. Muchas gracias.
오늘의 숙소 산타클라라. 와우, 정말 기대됩니다.
숙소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는 제가 오늘 머물 숙소인데요. 숙소 정원이 이렇습니다. 너무 컸어요. 이게 완전 여기 바다가 쫙 있고 저기 동네가 있는데 나 진짜 이런 집 처음 봤어요.
보시다시피 수마이야 산타클라라 너무 좋죠. <laughs> 여기 혹시 지나는 길 있으면 꼭 들러보세요. 여기 스페인 마드리드 바르셀로나에서도 일부러 휴가를 많이 오는 곳입니다. 아, 제가 너무 취해 있나요? 그래도 오늘 뭔가 하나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영상 2일차인데 볼만한가요? <laughs> 네, 저는 지금 잘 걷고 있습니다. 그럼 또 만날까요? Buen camino!